여기.
따로 여기.
Already inside.
야, 내 옆에.
좀
벌써 전쟁터다 저기. 와, 몇 팀 가는 거야?
제가 어제 핸드폰 액정 갈았거든요.
네.
걱정이요? 네.
이십칠만 원 나오더라고요.
Let's land here.
<laughs>
이- 이래서 핸드폰 관리가 뭐야?
Dropping in. Hang on.
보험은 있어서 다행히 오만 칠천 원 내렸는데 와, 졸라 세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보험도 나오고.
좋아, 이렇게만 하면 돼. 조금 모자랄 거다 지금. 백 미터 더 가서 해야 돼.
못 가겠는데?
주변 좀 봐주시고요.
여기 갈게요.
Let's check out this area.
또 있어.
<laughs> 알레르기 있으신가 보네. 아, 뭐야.
뭐야.
티장 나가?
튕겼, 튕겼다.
어?
저만 튕긴 거예요?
네네.
못 들어가는데.
이럴, 이럴 수가 갑자기?
아, 롱보 다 달아났는데 씨.
이렇게 갑자기요?
어떡하지?
아, 하세요, 하세요.
저 갑자기 시체박스가 나와서 개놀랬네요.
하세요. 좀
아, 시체 박스가
시체박스 나왔어요?
네.
되는구나.
네, 이렇게 시체박스 되네.
아, <laughs> 난 누구 죽, 죽은 줄 알았어.
집 가야겠다. 집 가라고.
아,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넷,
네.
또 같이 해요. 기회 되면.
넷,
네.
네. 고생하세요.
넷.
네.
가자. 어떻게든 이겨보자.
갑자기 시체박스 피하는 됐어.
아, 아, 시체 박스가 되는구나.
사람이.
나 몰랐어. 아, 그럼 기다릴걸. 뭐지? 전에 하던 거 템 다 줬었는데.
Target over there.
자, 운영을 한번 해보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Let's go this way.
저희 개머리판이 없는데.
나라, 나라, 나는 그냥 여기 들어가야 될 것 같아.
Let's reposition here.
그러려면 여기로 가야겠지?
Already inside.
그래?
저기가 어디지?
이?
쏘게? 안 쏜, 안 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안 썼어.
여기 뛰자, 일로.
그 마음도 없어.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지금밖에 기회가 없어.
Care package incoming. Let's get to the L Z.
근데 설상가상 여기서 총소리가 들린다. 아니다, 이거 울리는 소리다.
아, 시장이 문제인데. 시장 무조건 있다.
Attention. There is a new kill leader. New kill leader.
아, 보급 떨어지네, 진짜.
Call him if you spot him.
음. 방법이 있어. 여기로 가는 거야.
Let's go this way.
가자.
어디?
여기 쪽길이 있다는 사실. 잘 안 쓰는 길인데.
근데 솔직히 맵 볼 줄 알면 다 아는 길인데, 이거.
음, 잘 안 쓰더라, 근데. 깜짝이야, 너지? 종. 이 근처에 없거든? 여기, 여긴 클인데 내가 볼 때. 문제는 이제 이 앞이야.
아니면 여기 한턴 좀, 뭐 하든가.
아, 솔직히 시장, 지금 시장을 먹어야 되긴 하는데, 시장 위에 부분.
근데 여기 보급이 떨어져서
어우, 깜짝이야, 저기. 살렸다.
빨리 갔네.
다섯 군데인데 한 팀이 저기서 살린 걸 보면은 여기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우리 네 팀, 나머지 한 팀.
Let's go this way.
있지 않을까?
Let's check out this area.
존버하자, 일단. 존버가 맞는 것 같아. 저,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혹시 자리 있나요?
아, 저희도 막판이라 이거.
아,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시장 둘, 타운 둘.
Let's reposition here.
는 여기 그냥 먹어볼래?
어디? 중앙집?
어. 가자, 지금. 둘둘이야. 지금 살리는 거 보고 붙었어, 쟤네. 장전 소리 너지?
아니었는데?
왼쪽.
하긴. 오른쪽에도.
일단 그냥 들어가 봐.
여기 사람.
Contact with target.
아, 해야겠다.
Smoke out.
Someone's got a shot on me, pretty sure.
Grenade.
어휴, 뭐 튀었는데? 들어가야겠다, 이거.
저기 공 친다고? 여기 앞집에 있다가.
있어.
수류탄? 오, 아크스타.
이거, 이거 관통 안 되잖아. 아까.
아니, 가운데, 가운데 창문 뚫려있잖아.
Hostile. Danger close.
똑같이. 여기 열어보자.
소리 들어보자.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둘.
Firing.
너 쏘는 거야?
앞에, 앞, 앞.
Need to recharge my shields.
자, 여기 두 팀, 시장 한 팀.
Let's check out this area.
저 멀리서 존나 쏘는데?
Let's go this way.
쟤네 어디서 쏘는 거지? 아, 오케이. 멀리 두 팀.
Let's reposition here.
여기랑 시장이랑 싸우나 보다.
깨졌잖아, 너.
Progress.
어, 저거 죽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Reloading.
백사십이 한데.
Good work. We're inside the next ring.
Package. Care package coming in.
Up in the chimney.
어, 나 잘 박히잖아.
Reloading.
회복 좀요.
네.
Need to recharge my shields.
쟤 어디 있어?
Take fire!
가운데 있지.
여기.
Double timing it.
우리 붙겠는데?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찍어줄게. 어디 있어?
Let's displace here.
Patching myself up.
이 층 못 올라와야 돼.
Round four.
좀 아끼자.
Beginning ring countdown.
여기 갈 수 있겠냐?
Let's go this way.
지금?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어디?
Off the mic.
핑.
I'm spotted.
아,
연막 뿌려줄게. 기다려봐.
Smoke out. The heat on last.
가능?
Setting a portal.
도착은 못할 것 같다.
어, 아, 괜찮아, 괜찮아.
Set the portal.
아, 이거 많이 왔.
됐다. 이거 근데 그거 있네.
저기 확인. 여기.
Enemy spotted. Recharging my shields.
나 shield cell 하나밖에 안 남았어.
찜라인, 찜라인 있네. 어. 확인. 이거 배터리 일단 보자.
Opening fire.
떨궈 놨어, 저거.
양각인데, 이거.
Reloading.
떨궈 놨어.
어디? 있지?
Enemy spotted.
Enemy spotted.
여기 쏜다. 이봉이.
Enemy spotted.
Reloading.
형좀 여기 말고 일로 와봐.
와, 잠깐만.
I'm spotted. Smoke out.
Firing. Hostile over here.
돌 뒤. 핑인데, 뒤.
기절.
Nice.
Reloading.
Down to target.
걔 빼고 여기 먹을래?
Reloading. Targets. Let's go this way.
찜라인 타면 돼.
Recharging my shield.
근데 이거 올라올 수 있나? 올라올 수 있네, 이거? 꿀. 저기.
Contact.
여기가 올라가지네. 여기.
Target over there.
집 안에 한, 집 안에 하나, 우리 하나.
Longbow 먹었었어야 되는데.
야, 왔다!
Hostile spotted.
여기 뒤에.
Contact with target.
오케이. 뒤에 하나 더.
Reloading.
Reloading.
자, 닦고 오자.
어.
Spotted. Double timing it. Throwing thermite.
Good. We're inside.
Confirm kill.
삼갑바. 안 까졌, 아직 안 까졌고.
Good kill.
Reloading.
레스큐. 까졌다.
나 왼쪽으로. 어딨어?
Reloading.
레펠, 레펠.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s.
야, 여기.
어, 어디.
Pop in the chimney.
오케이.
Two other squads left. Need to recharge my shields.
나, 어, 나도.
필드 중. 가까이? 존나 가깝네, 이거.
Arcstar out.
가운데 집에 있다.
Enemy spotted.
가운데 집 썼는데, 저 친구. 저기 집 안에.
Hostile spotted.
링 안에 아슬아슬한 게 안, 안 걸치는 거.
여기.
내 앞에, 내, 내 앞에 뭐 왔다. 레이스 왔다. Help 가능?
가능.
Reloading.
야, 내 앞에 두 명이야.
Patching myself up.
잠깐 기다려.
Tango down. Reloading. Throwing thermite. Throwing thermite.
Recharging my shields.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나 shield.
지원 사격 된다, 이거.
Kill con- hostile.
여기 상자 뒤에, 보급상자 뒤에.
My marker. Reloading. Target spotted. Reloading.
Punching a tunnel.
거기서 그쪽으로 갔다.
Giving him the chimney.
조심.
Portal
Hostile spotted.
기절.
Reloading.
오케이.
Down to target.
Reload. Airstrike.
저기.
내 앞에, 여기 있다.
Target over there.
확인.
아, 이거 내 시야가 가려지냐?
Reloading.
니붕이 아니구나.
Throwing thermite.
Making contact with enemy.
여기.
Hostile.
따놓는
Fire.
Firing.
Already inside.
야, 내 옆에. 하나 여기, 하나 여기.
Hostile spotted.
뒷바닥.
Enemy down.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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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Reloading.
갑바짤.
Give me a sec.
갑바짤.
Recharging shield.
Reloading. Reloading.
Throwing thermite.
갑바짤. 거기 밑에.
Contact.
나이스.
이걸 이겨버렸네?
Kill leader's dust. That's how we do.
응, 그러게. 운명의 승리였다, 이거.
You are the Apex Champions.
<laughs> 꽁, 꽁, 꽁승 먹을 수 있었네.
그러니까. 아, 좋았다.